안녕하세요. 얼콜리더입니다. 예, 요새 그 축구 경기는 안 올리고 도대체 얘는 또 뭐하나 이렇게 싶으실 것 같은데, 또 저희가 이제 그 골든크루의 부회장에 대해서 이제 다시 보궐선거가 이제 진행이 되니까 이제 그거에 맞게 또 새로운 후보자님이 나오셔서 또 얼마나 또 우리 골든크루에 어떻게 역할을 해주실지 궁금해서 이렇게 또 경기 영상 제끼고 인터뷰를 컨텐츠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아마 마이크가 따로 없어서 지금 소리가 좀 거릴 수도 있는데 너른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막으로 다 내용 넣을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인터뷰 대상자는 심부선님입니다. 네. 곧 찾아뵙겠습니다. 네, 제 거 땄어요. 네.
이거 뭐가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아, 돌아오고 있어요. 이제 좀 사전 거 좀 한두 개 간단한 거 먼저 좀 할게요, 그냥. 예, 제가 아까 그 질문 드렸, 아, 이거 다 네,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그 부회장 후보자로 입후보하신 심부선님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이야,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포 운양동에 살고 있는 김포 FC를 사랑하는 심부선이라고 합니다.
와, 그 몇 가지는 그냥 저 음식 나오기 전에 진행할게요.
네.
먼저 저희가 이제 부회장 선거가 다시 이제 뭐 거리 상태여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
네.
보궐선거에 출마를 결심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원래 작년에 25년도 임원진 뽑을 때 하고 싶었었어요. 그런데 아직 제가 김포 FC 이렇게 해도 돼요?
네, 계속 하십시오.
네.
예.
김포 FC 처음 이제 알게 된 게 23년도 한 3로빈쯤 돼가지고 이제 선수들 이름도 잘 모르고 이제 정신없이 그냥 좋아만 하다가 아직은 시기가 아닌 것 같아서 사실은 26년도에 부회장 선거에 한번 나가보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전 부회장님께서 개인 사정으로 사퇴를 하시는 바람에 조금 더 일찍 기회가 찾아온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 자신이 점점 이제 김포 FC에 미쳐가고 <laughs> 있다는 생각이 드니 이제 저는 도전하는 걸 좋아해서 이제 임원진 분들과 함께 김포 FC와 골든크루의 발전을 위해서 4년간 쌓아온 사회 경력을 바탕으로 봉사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따고, 자, 다시 그 부회장 역할부터 다시 질문 드릴게요. 네.
네.
지난번 이제 작년 그리고 올해 이제 부회장이라는 자리가 계속 운영이 되어왔고, 그리고 올 초에도 이제 부회장 역할 하시던 분도 계셨고, 그 역할을 봤을 때 그 심부선님께서 생각하는 부회장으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역할이 어떤 건지가 궁금합니다.
네. 저는 회장님께서는 이제 구단과의 소통을 주로 하신다면 제가 생각하는 부회장의 역할은 이제 저의 이제 소리보다는 이제 골든크루 여러분들의 이제 작은 소리까지 하나 하나 다 경청에 들어가면서 그 소리들을 잘 모아서 구단에 전달을 하고 또 답변을 받아서 빨리 이제 궁금해하시는 골든크루 분들께 전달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신 걸까요?
제가 그 정회원 카톡방 얘기해도 돼요?
네. 얘기하셔도 돼요.
정회원 카톡방이나 카페에 이렇게 올라오는 글을 보면은 항상 얘기만 하지, 회원분들이 얘기만 하지, 누구 하나 이렇게 명확하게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제가 부회장이 되면 그런 것들을 다 매일같이 하나하나 나오는 의견들이 있으면 메모를 해서 회장님께 전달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같이 회장님과 같이 이제 구단에 가서 이야기를 한다거나, 그러니까 뭔가 소통 창구, 그러니까 좀 단절된 느낌? 그러니까
구단과의 소통이 좀 단절된 느낌이랄까요?
아니요.
회원과,
회원과 이 임원진과의 그게 조금 끊어져 있는 느낌이랄까? 그래가지고 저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골든크루 지금 운영에서 가장 시급하게 생각하시는 문제가 뭐라고 보시는지와 그거의 해결책을 여쭙겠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는 응원을 하는 사람 단체고 응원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응원을 하려면 많은 목소리가 필요한데 제가 이제 경기장에서 보면 사람들이 그래도 꽤 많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막상 TV로 다시 돌려보면 많이 빈자리가 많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가장 큰 문제는 골든크루 서포터즈 유입이 좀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 유입이 되어야 한다. 그 생각이 들고, 그 유입을 시키려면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 가장 좋은 방법은 아무래도 홍보죠.
네.
예, 홍보를 해야 하는데 이제 그것도 돈이 들어가는 문제이다 보니 이제 구단에서 현재 여의치 않으면 내년에 예산 짤 때 홍보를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게 예산을 편성해 달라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음. 그거는 이제 제가 그 분리를 저희가 평균적으로 한 2,000명 정도가 관객이 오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 부회장님 후보자님께서 그 생각하시는 자리가 비었다는 건 서포터즈석의 자리가 비었다는 의미라고 받아들일 거예요.
네네네네네. 네, 서포터즈석도 예, 좀 비어 있다.
그러면 그러니까 전체적인 좌석이 빈 거랑 서포터즈석이 빈 거는 약간 조금 결이 다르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조금 더 포커싱 해가지고 근데 2,000명 중에 서포터즈석에 유입을 시키면 서포터즈석은 꽉 찰 수도 있잖아요.
예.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서포터즈석에 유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혹시 조금 더 고민해 보신 게 있을까요?
서포터즈석에,
그러니까 퍼져 앉으면 결국은 예, 그러니까 전체 2,000명 중에 서포터즈석은 꽉 차고 나머지는 사실 조금 비더라도 서포터즈의 목소리가 크게 나가는 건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곧 조금 더 이제 심화해서 서포터즈로 들어오게 할 방법은 무엇일까가 예, 제 여쭤볼 질문입니다.
아, 서포터즈끼리, 어, 좀 비어도, 음, 아, 음, 무엇일까? 저는 그거는 현장에서 바로바로 오시는 분들께 응원석도 괜찮으니 오셔서 함께 응원해 주시면 선수들이 더 힘이 나지 않을까요?
음, 음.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거는 그러면 부회장으로서 이렇게 다른 일반 시민분들께 말씀을 하신다는 뜻인가요?
저는 모르는 지나가는 사람들도 붙잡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컨셉적으로는 그렇게 뭐 일반 시민분들을 약간 인입시킬 수 있게 그런 역할을 해주시겠다.
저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럼 골든크루 내부에서 조금 다른 결이 다른 질문인데 골든크루 현재 내부에서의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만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이슈는 무엇가 있을까요?
네네. 골든크루 내부에서요?
내부요. 예, 그건 이제 약간 그 외부인을 끌어들인다는 이제 전체적인 관점의 문제고 현재 저희의 운영 방식이나 뭐 진행되는 것들에 혹시 뭐 문제의식이 있거나 이건 이렇게 좀 고쳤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내부. 내부요.
네.
일단은 가장 큰 저희의 그 내부적인 문제는 clean supporting은 어디까지가 clean supporting인가?
가장 내부적으로는 좀 한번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긴 합니다.
그러면은 추가 질문으로 어떤 방식으로 다뤄서 진행을 하실 계획이신가요? 그러니까 다루는 방식도 여러 가지가 될 거니까
Clean supporting의
그 clean supporting에 대한 뭐 논의를 한 거를 어떻게 하실 건지 뭐 그런 계획이 구체적으로 있으신지를 여쭙는 겁니다.
논의를, 네네네네네. 일단은 사람마다 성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경기력이 좋지 않을 때도 조차 선수들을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또 그 답답함을 느끼면 또 밖으로 표출을 하셔야 되는 성격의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clean supporting이 저희가 원하는 방향이긴 하지만 요즘 자주 이슈로 다뤄지고 있다 보니 한 번쯤은 회의를 열어서 이제 clean supporting만 원하시는 분들과 그래도 약간의 이제 좋은 말로, 예, 좋은 말로라도 좀 이렇게 소리를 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모든 의견을 회의장에서 마음껏 이야기 나누는 자리를 만들어서 허심탄회하게 서로 이야기를 해서 그 supporting을 어디까지가 clean supporting인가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보는 자리를 마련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기존의 골든크루 응원 문화에서 바꾸고 싶은 점이나 추가하고 싶은 문화가 있다면 무엇인가요?
네네. 저는 일단은 바꾸고 싶은 점보다는 일단은 응원을 하다가도 이제 상대방한테 골이 먹히거나 이제 그럴 경우에 이제 갑자기 응원을 이제 멈추고 이제 좀 경기장을 하염없이 바라보시면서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는 그래도 선수들은 저희의 응원을 듣고자 들어야 또 힘을 낼 수 있고 우리가 너무 힘없이 있으면 또 선수들도 미안해 할 것 같고 하니 좀 힘드시더라도 마음이 좀 힘드시더라도 끝까지 90분 동안 응원에 집중할 수 있도록 응원 문화를 가져가야 하지 않나 싶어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이제 너무 응원이 처진다, 이제 응원을 갑자기 멈춘다 하면은 이제 제가 응원 피켓 같은 거를 이제 하나 이렇게 만들어 와서 이제 응원의 집중이라던가 이제 뭐 그런 문구로 이제 다시 응원을 다시 응원에 이제 집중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향으로 한번 응원 문화를 한번 바꿔보고 싶습니다.
아까 그 clean supporting 관련해서 조금 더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그래서 보통요?
그냥 그걸 운영에 대해서 아까 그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하겠다라고 하셨던 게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다수의 동의를 받은 건이라든지 누군가는 본인이 원하지 않은 결과로 끝날 수도 있어요.
네네. 그렇죠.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갈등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뭐, 그러니까 전체 관점에서 그걸 어떻게 이제 운영을 하실 계획이신지, 그거에 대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사람들 반발하는 것들이 생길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다독이실 건지, 혹은 뭐 무시하실 건지, 뭐 어떻게 하실 건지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저는 일단은 갈등이 생겼다는 거는 의견이 이제 갈라졌다는 뜻이기 때문에 일단 의견이 갈라지면 이 카톡방에서 대화를 하기보다는 회의를 열고 싶습니다. 회의를 열어서 일단 이야기를 양쪽을 다 들으면서 이 의견, 저쪽 의견 다 들어가면서 이제 저는 중간에서 이제 제 의견 내지 않고 이제 큰 싸움이 나지 않게 그 안에서 이제 조율을 하면서 진행을 이제 그런 갈등을 해결하고 싶은데 이제 결국은 맨 마지막은 누군가는 한쪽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거긴 하지만 저는 다수가 원하는 쪽으로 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단과의 협업이나 소통에서 부회장으로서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 싶으십니까? 그리고 구단, 이건 좀 추가 질문인데, 구단을 통해서 뭔가 이거는 꼭 실현 과제로 추진하고 싶은 게 있다 하는 건 뭘까요?
일단은 저는 제가 사랑하는 김포FC의 발전을 위한 구단과의 협업이라면 언제든지 기쁜 마음으로 일할 준비가 되어 있고 최선을 다해 즐겁게 수행을 할 것입니다.
이제 구단과의 소통 시 이제 구단에 이제 예의 있게 찾아가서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정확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제 빨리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있음에도 불구하고 답변과 실행이 늦어질 경우 저는 제가 경기장에 못 오는 상황이 생기더라도 끝까지 될 때까지 밀어붙일 예정이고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 강약 강약 조절하면서 유연하게 소통할 예정입니다.
네. 그렇게 뭐 강약 조절해서 유연하게 가장 부회장이 됐을 때 하고 싶으신 건이 뭘까요?
네네네. 네.
<laughs>
하고 싶은 건이요.
예.
제가 사실 강약 강약이 잘 안 되는 사람이긴 하는데 강강강강이랑
그러니까 뭘 어떤 아이템으로 강강강강이든 양양양양이든 하실 건지가 궁금해요. 제일 먼저 하고 싶으신 게 있을 거잖아요.
저 라커룸이요.
라커룸이요?
네.
아,
라커룸은 사실 제가 카톡방에서도 얘기를 한 적은 있는데 저는 사실 모든 걸 다 갖춰놓고 이뤄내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이제 그런 의견이 나왔을 때 이제 맨땅에 헤딩을 하면서 차츰차츰 이제 성적이 좋아야 그것도 이제 관심을 가져주면서 우리도 할 말이 있으니 이제 그때 해도 된다라는 주의였긴 하지만 다수의 분들이 라카룸에 대해서 별로 지금 현 상황이 너무 이렇게 말을 이렇게 언어를 예쁘게 이렇게 멋지게 구사를 못해가지고 어떡하지? 라커룸이 좀 초라하다, 다른 구단에 비해 그런 의견들이 많으시다 보니 저는 그 의견을 제 의견이랑 다르다고 하더라도 그 의견이 많으니 이제 구단에 가서 나왔던 의견들을 얘기하고 그거에 대해서 저는 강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추진하고 싶은 거는 이건 또 타구단하고 비교, 예.
그거조차 상관없습니다. 예, 좋은 사례니까요, 타구단은.
예. 저는 우리가 골을 넣었을 때 그냥 노래만 부르기보다는 정말 다 같이 온몸으로 즐겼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인천 같은 이런 건 얘기해도 돼요? 인천 같은 경우는 보니까 어깨 동무를 하고 좌우로 움직이더라고요. 이렇게. 그런데 저는 그게 너무 멋있었어요. 근데 우리도 그거는 그들만의 것은 아니니까 우리도 우리만의 뭔가 그런 행동을 만들어서 응원할 때 이제 골을 넣었을 때 조금 더 와 보다는 이게 몸으로 이렇게 표현하면서 응원을 했으면 좋겠어서 좀 그런 응원은 좀 추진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끌겠다의 나의 각오, 그리고 뭐 회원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네네네. 일단 제가 아직 부회장이 된 게 아니니까 <laughs> 이제 부회장이 된다면 일단 제가 이제 중간에 합류하게 되는 만큼 이제 임원진 분들과 잘 어울릴 수 있게 빠르게 적응하려고 노력해서 소통이 잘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팬분들께서 서포터 활동을 하심에 불편한 마음을 갖지 않고 행복한 응원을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신경 쓰고 구단과의 소통을 잘 하겠다는 각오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를 믿고 뽑아주시면 소중한 한 표가 헛되지 않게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긴 시간 어려운 질문들 그리고 뭐 좀 곤란했던 질문 아무튼 잘 그래도 성심성의껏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